자, 피씨에서 음성으로 문서 작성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글을 여시고요. 구글 화면에서 상단 우측에 점 아홉 개 있습니다. 구글 앱이 모여 있는데요. 여기 클릭하면 여기 드라이브가 보입니다. 드라이브로 여기 요거 보시고 여기를 클릭합니다. 드라이브가 열리고요. 여기서 신규 문서 작성하기 위해서 여기 플러스 신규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 구글 문서부터 설문지까지 있는데, 여기 구글 문서에서 여기 보면 빈 문서 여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지금 제목 없는 빈 문서 시작해서 여기서 이제 클릭해서 이제 원래는 자판으로 입력을 하는데 여기에 음성으로 하기 위해서는 메뉴 바 여기 도구가 있습니다. 도구. 도구를 클릭하면 하단에, 하단쯤에 여기 음성 입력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이크 모양이 보이는데 까맣게 됐을 때는 준비 상태고, 여기를 클릭하면 빨갛게 바뀌면서 음성 인식을 해서 문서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에서 음성을 문서로 작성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노트북 상태가 안 좋아서 뭔가 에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마이크를 누르면 여기서 인식을 해서 문서 작성이 되는, 돼야 됩니다. 일단 시간 관계상 그렇게 해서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구글 드라이브에서 문서 작성하는 거고요. 이제 다른 데서 하려면 그러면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시 구글을 열어서 구글에서 크롬 웹스토어를 다시 구글을 새로 열겠습니다.
그러면 여 크롬에서 여 위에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 노트북의 상태가 안 좋아서 설치하는 방법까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크롬 웹스토어를 여기다 검색을 해도 되고요. 여기 점 아홉 개 눌러서 여기 화면을 조금 올리면 여기 크롬 웹스토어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클릭해서 Speech Recognition Anywhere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S P E E C H Speech Recognition R E C O G N I T I O N N I T I O N Anywhere A N Y W H E R E Speech Recognition Anywhere, 요게 앱 이름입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두 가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똑같은 건데 요 위에 거를 설치를 하면, 여기 설치하기 위해서 여기 여기를 한번 클릭합니다. 클릭. 그러면 한 번 더 화면에 크롬에 추가라고 뜨죠. 여기를 한 번 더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좀 있다가 또 한 번 여기 메시지가 뜨죠. 추가하시겠습니까? 물어보죠. 그러면 한 번 더 확장 프로그램에 추가 한 번 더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 지금 다운로드 되고 있다고 표시가 되고 다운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추가됐다라고 뜨죠. 자, 추가됐다고 뜨고, 그러면 여기서 요게 여기 프로그램 관리자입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쭉 보면 여기 지금 막 설치된 게 여기 있죠. 까만 빠-, 마이크 모양의 Speech Recognition Anywhere. 여기 핀 모양이 다른 거는 파랗게 되어 있습니다. 그 toolbar에 고정을 하려면 여기 핀을 한번 클릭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됐죠. 여기서 한번 혹시 모르니까 권, 권한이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앱 권한 보기를 눌러서 여기서 음, 위치, 마이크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허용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 이 노트북 상태를 점검을 못 해가지고 조금 오늘은 상태가 안 좋아서 이 상태로 우선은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자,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를 한번 클릭하면 빨갛게 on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가 빨갛게 깜빡깜빡 되고 여기에 입력을 합니다. 근데 제가 프리로 현재 쓰고 있는데 이게 제가 몇 번 테스트를 해서 그런지 어, 지금, 지금은 인식을 하네요. 보이시죠? 지금 제가 음성이 들어가고 다시 삭제를 하고, 자, 구글에서 크롬에서 확장 프로그램인 Speech Recognition Anywhere를 설치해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이크로 해서 음성이 문자로 바뀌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자, 요렇게 인식을 해서, 그러니까 아까 구글에서는 구글 드라이브에서 음성으로 문서 작성하는 거고, 요거는 그 외에 다른 문서에서 직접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한글 프로그램이든지 다른 프로그램을 열어서 자, 메모장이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메모장에서는 또 인식을 못하네요. 원래는 여기서도 메모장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블로그를 열어서 블로그에서도 되고 그랬는데 한번 뭐 이렇게 권한 허용을 좀 물어보거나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오늘은 사용하는 위주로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씨에서 하는 걸 해드렸고요. 일단은 프로그램 원하지 않아서 원하지 원활하지 않아서 일단 다시 삭제를 일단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씨에서 하는 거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그 스마트폰에서는 자판에 키보드에 마이크 있는 기능을 해서 네이버 밴드나 이런 데서도 음성으로 작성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에서 하는 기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에 어, 책 순서에 의해서 책갈피라는 걸 한번 순서가 돼 있네요. 카톡을 여시고, 자, 대화방 중에 여러 개 눌러서 여기를 이제 나중에 다시 보기 위해서 책갈피라는 거는 진짜 책에 중간에 고까지 봤다는 건가 아니면 나중에 다시 보기 위해서 표시를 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책갈피. 그러면 어느 대화창을 길게 꼭 누르면 여기 세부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 책갈피 설정이라고 있죠? 책갈피 설정. 여기를 터치하면 요 위치가 책갈피가 설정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이제 책갈피 여기 아이콘인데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책갈피가 제가 여기 몇, 요, 요 대화창에 몇 개 했는지 보입니다. 거기 여기를 누르면 고울로 바로 이렇게 그 위치로 바로 가죠. 이렇게 그 대화창으로 한 번에 가는 게 책갈피입니다. 그리고 여기 편집을 눌러서 편집을 눌러서 해제를 하고 수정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방에서 여기 어느 대화방을 책갈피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샵 기능은 검색 기능인데, 자, 나와의 채팅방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샵 있죠? 여기 샵, 여기 샵을 터치하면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음, 사다리 타기부터 여러 가지 계산기까지 번역기까지 이렇게 바로 쓸 수 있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검색을 하고 싶으면 여기 샵 다음에 검색어를 입력하면 바로 검색을 해줍니다. 챗 지피티 하고 검색을 이렇게 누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검색을 해주는 샵 기능입니다. 샵 기능. 그 다음에 카톡에서 저장 공간 확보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게 하기 위해서는 카톡에서, 카톡에서 상단 우측에 여기 톱니바퀴, 톱니바퀴 설정 있습니다. 설정, 여기 전체 설정 터치하시고, 그러면 요 메뉴 중에 쭉 밀어서 하단에 여기 앱 관리라고 있습니다. 앱 관리, 앱 관리 여기를 터치하셔서 여기 저장 공간 관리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캐시 데이터 모두 삭제를 누르면 이제 삭제가 되는데, 삭제하기 전에 혹시 그 백업되지 않은 데이터는 복-, 복원할 수 없다 그러죠. 그러니까 그 각 대화방 중에서 내가 카톡으로 받은 것 중에서 다운받지 않은 사진이나 자료가 있는지 확인해서 다운받으시고, 그게 안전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를 누르면 이만큼, 이만큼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캐시 데이터 모두 삭제 누르면 물어보죠. 한번 삭제합니다. 이렇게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여기 체크를 해주고 여기에 체크해주고 삭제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음, 저장 공간을 좀 확보하고 속도를 좀 늘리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 방에서, 음, 특히 그 채팅방에 인원이 많은 데는 용량이 큰 사진 동영상들이 주고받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방을 들어가서 들어가서 여기 상단에, 상단에 삼선, 삼선을 누르고, 그리고 하단에 여기 톱니바퀴 설정 있습니다. 설정 누르면, 그리고 이제 이게 채팅방 설정인데 화면을 위로 좀 위로 올리면 여기서 뭐 사진 데이터 삭제, 전체 데이터 삭제, 이렇게 여기를 어쩌 올려서 삭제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사진 데이터를 삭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사진 데이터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필요한 것들이 또 다른 방에서 위에 삼선을 누르고 톱니바퀴를 누르면 여기 대화 내용 내보내기 있죠. 내가 필요한 대화 내용을 내보낼 때 쓸 수 있는 겁니다. 그걸 누르면 여기 텍스트만, 그 다음에 모두 해서 텍스트만 만약 누른다면 이렇게 어디로 갈 건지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뭐 지메일, 네이버 메일, 뭐 이렇게 클라우드, 또 뭐 이렇게 다른 데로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서 선택을 해서 만약 네이버 메일로 보내겠다. 그럼 네이버 메일로 해서 바로 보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름 바꾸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보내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톡스랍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톡스랍은 음, 카톡에서 처음에는 여기 나와의 채팅방에 보면 여기에 다른 방과 똑같이 여기 삼선이 있는데 요거는 채팅방 서랍입니다. 채팅방 서랍은 각 방에 있는 그 자료, 각 방에 있는 자료들을 볼 수 있는 게 이제 채팅방 서랍인데, 여기에 옆에 내 나와의 채팅방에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요거 사각형 모양, 여기에 톡스랍입니다. 여기에 톡스랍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또 톡스랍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카톡에서 여기 더보기, 여기 더보기를 누르면 메뉴가 나오는데 여기에 톡스랍이 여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와의 채팅방에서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터치해서 들어가면 저는 그 유료 기능으로 톡스랍 플러스에 가입을 했기 때문에 이 톡스랍이 아니고 톡스랍 플러스가 돼 있고 드라이브 기능이 있습니다. 우선 무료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카카오톡만 보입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좋은 점은 우선은 이 톡스랍에서 어, 전체 그 개인방이나 단체방에 있는 모든 자료를 한 번에 여기서 화면에서 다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사진 동영상을 보고 싶으면 여기를 터치를 하면 여기 전체 다 놓고 보면 전체 개인방이나 단체방에 있는 내용이 순서대로 쭉 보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하나하나 방입니다. 개인방이나 단체방. 그래서 여기를 밀어서 어느 방 하나를 선택을 하면 그 방에, 요 방에 있는 자료들을 볼 수 있고, 여기서 어, 중요한 자료는 여기 요, 여기 리본 표시가 있는데 여기 터치해서 노랗게 만들면 중요, 그러니까 즐겨찾기 같이 중요사항 메모로 별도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톡스랍 플러스를 쓰시면 톡스랍 플러스 클라우드로 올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해서 여기 폴더로 올리는 거예요. 톡스랍, 톡스랍 올리고, 요거는 갤러리 저장, 공유, 삭제, 이런 식으로 각 방에 있는 자료들을 한 군데서 여기 톡스랍에서 전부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내 갤러리로 보낼 수 있고 톡스랍 플러스로 업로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공유할 수 있고 삭제할 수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주 톡스랍 플러스가 톡스랍이 아주 좋은 기능이고, 거기서 이제 월정액을 내면 그 클라우드 공간을 추가로 활용하면서 여기 그 업로드 기능을 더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러스를 가입을 하면 추가로 여기 삼선을 누르면 여기에 제가 이제 대화도 백업 해 놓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를 확인할 수 있고 여기 패스워드가 있습니다. 패스워드는 여러 가지 웹사이트나 이런 데 제가 이제 비밀번호가 걸려서 그 화면이 안 보이는데 이렇게 풀면 여러 가지에 있는 사이트랑 이런 거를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한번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눈 모양을 터치하면 이렇게 보이고 한번 누르면 지워지고 이렇게 해서 어, 특히 그 비밀번호 패스워드를 수시로 바꾸시니까 이런 걸 여기다가 이렇게 관리하시면 훨씬 더 안전하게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화 백업도 정기적으로 자동으로 해 놓으시면 음, 모든 그 카톡에 있는 모든 내용을 정기적으로 백업할 수 있고, 그래서 뭐 카톡의 내용이 삭제되거나 아니면 기계를 새로 바꿀 때 어, 복원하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게 톡스랍 플러스입니다.